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빠짐없이 일일 일 동영상을 업로드했다. 시즌 원이 끝난 시점에서 돌아보니 행복했던 순간순간이 떠오르며 가슴이 벅차다. 내게 선물을 주고 싶었다. 새벽 배송으로 꽃 한 다발을 주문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문을 열었을 때 누군가가 살며시 놓고 간 그런 상상을 하며 받고 싶었다. 환영합니다, 여러분. 꽃처럼 화사한 방송. 여기는 힐링방송 에피소드 라디오. 저는 꽃을 든 여자 비타천입니다. 봄나들이 다녀오셨나요? 역시 봄 하면 알록달록 아름다운 꽃이 빠질 수 없죠. 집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오자마자 화사한 목련이 반겨주고 조금 걸어가면 봄을 화려하게 꾸며주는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어 있답니다. 그런데 그것도 부족해서 꽃을 한아름 사서는 꽃병에 꽂았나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갑자기 꽃들에게 미안한 생각이 들면서 최대한 싱싱하게 만들어서 오래 살게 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꽃과 함께 온 종이 한 장에 꽃을 싱싱하게 오래 보는 방법이 있는 것을 발견하고 단숨에 집중해서 읽어봤습니다. 봄에 잘 어울리는 클래식 명곡 함께 듣고 꽃을 싱싱하게 오래 보는 방법 공개할게요. 멘델스존 봄의 노래.
꽃을 싱싱하게 오래 보는 방법. 하나, 깨끗한 화병에 물과 플라워 푸드를 넣는다. 둘, 물속이나 화병 안에 잎이 닿지 않도록 잎을 제거한다. 셋, 깨끗한 가위로 줄기 끝을 사선으로 잘라준다. 넷, 화병에 너무 많은 양의 꽃을 꽂지 않는다. 다섯, 화병 안의 물은 최소 이, 삼 일 주기로 교체해준다. 여섯, 물을 교체할 때에는 줄기 끝을 조금씩 잘라준다. 일곱, 화병은 온도가 너무 높은 곳과 직사광선을 피하고 과일 및 채소 등과 함께 두지 않는다. 바로 실행에 옮겨봤어요. 그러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화병 안의 꽃과 우리 사람들 참으로 비슷하다, 이런 생각 말이죠. 하나, 깨끗한 화병에 물과 플라워 푸드를 넣는다. 우리도 매일매일 깨끗한 생명의 물과 양식이 필요하죠.
둘, 물속이나 화병 안에 잎이 닿지 않도록 잎을 제거한다. 뿌리나 줄기는 물과 영양분을 빨아들이는 역할을 하죠. 그러하니 줄기는 그 물속에 있어야 맞고 잎은 밖으로 나와야 맞는 거죠. 우리 인체를 봐도 각각의 역할이 정해져 있잖아요. 각각의 기관이 맡은 역할을 충실히 해낼 때 건강한 몸이 된답니다. 오늘의 일기는 이렇게 쓰고 싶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깨끗한 생명의 물과 양식이 필요하다. 힐링방송 에피소드 라디오 시즌 투 제일 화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네요. 시즌 원을 끝내고 오 일 만에 돌아왔는데요. 새로운 프로젝트 준비로 분명 바쁘고 즐거웠는데 한편으로는 뭔가 허전했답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뭔가 허전하고 또 토요일이 오기만을 기다리셨나요? 오늘 엔딩으로는 사진작가인 웅 작가님의 그 허전한 마음을 담은 음성 파일 공개합니다. Thanks for watching this video and have a beautiful day. Bye bye.
옹 작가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 못하죠.
왜요? <laughs>
요즘 방송 못 듣는데 그럼 그 방, 그 저기 안녕하겠어요? 뭐, 못하지? 내 이거 뭐 이걸로 따지려고 그랬어.
<laughs> 아, 저도 아주 허전하더라고요.
나 삶의 낙을 잃었어.
<laughs> 아, 저도 갑자기 어, 막 동영상 막 이렇게 돼요.
아, 왜?
I woke up tired and blue, but then I peeked and saw you ready to take on a day all brand new. You said, "Hey girl, it's time to eat. Time for a walk down the street. Come on, let's live it with joy and with glee."
You'll always be here with me. Your brown eyes looking into mine gave me hope, gave me a reason to rise up and shine. Your brown eyes saw me through the night. Ever there by my side, the divine light of your brown eyes.
여러분, 매주 토요일 열두 시에 만나요. Bye!